금산군에 라오스에서 계절 근로자들이 온 거 알아? 농촌 일손 부족하다는 얘기 많았잖아. 드디어 해결책이 좀 보이는 것 같아. 모두가 아는 라오스. 모아라. 얼마 전에 라오스랑 업무 협약 맺어서 외국인 근로자들을 데려왔대. 2025년 7월 15일에 22명이 딱 도착했는데 금산 지역 농가에 바로 투입됐다고 하더라고. 현수막 들고 환영식도 하고 여기까진 딱 좋았는데 금산군이 보도자료로 배포한 사진을 보니 환영 글귀에 적혀있는 저 글자 뭔가 이상하지 않아? 저건 라오스어가 아니고 태국어야. 라오스 사람들 환영한답시고 문구를 다른 나라 언어로 적어놓는 건 무슨 경우지? 물론 라오스와 태국이 지리적으로도 붙어있고 역사적으로는 니 땅 내 땅 땅 따먹기 하던 시절도 있고 해서 지금까지도 문자와 언어가 비슷한 면이 많긴 하지만 엄연히 다른 국가고 고유의 언어와 문자를 가지고 있는 나라인데 라오스 사람들에게 다른 나라의 언어로 환영의 의미를 전달한 건 실례야. 그러고 보니 저 환영 현수막은 지난번 5월에 입국한 라오스 근로자 33명 환영식에도 같은 현수막을 사용했던데 맞지도 않는 현수막 돌려막기 그만하고 라오스 계절 근로자를 계속 모집할 거면 해당 담당자는 어서 빨리 현수막 고쳐주길 바래. 그렇다면 환영 문구를 라오스어로 어떻게 적냐고? 그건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 모두가 아는 라오스를 위해 오늘도 노력한 모아라가 기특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